반갑습니다, 총장님.
반갑습니다. 네, 학교에서 왔습니다. 호서대학교에서요.
네.
네, 강준모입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강, 호서대학교 부총장 강준모라고 합니다.
네.
네.
오늘 여기 어떻게 오셨나요?
네, 오늘 어, 우리 학교 금년에 이번 봄에 우리 직원으로서 우리 장애인 선수들 세 분 좀 인사하러 왔습니다.
혹시 올림픽 나가면 뭐 포상금도 주시나요, 거기도?
아, 네, 뭐 총장님 또.
<laughs>
네, 아유, 뭐 일단 올림픽 나가시니까 네, 당연히 뭐 네. 이분들 이게 모시게 된 게 그 들어보니까 우리 장애인 선수들하고 이게 후원이 많지 않고 그다음에 더구나 그 뭐 주로 기업이나 좀 하고 이러는 것 같은데 여기 저 들어보고 하니까 학교들 아니면 우리는 공공기관이나 이런 쪽에서 특별히 좀 많이들 그 채용하고 해야 되는데 별로 없는 걸로 제가 그렇게 파악됐습니다. 그래서 학교가 이런 거 할 수 있는지 한번 검토해보라고 했는데 어, 또 이게 가능하다라고 이게 어, 검토가 돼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장애인 특히 이제 선수를 이제 학교 어, 직원으로서 채용하게 됐습니다. 네. 솔직히 국가대표 선수를 만난 건 처, 저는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영광스러운 거죠. 또, 또 우리 학교 또 호서대학 직원이시고 이렇게 해서 너무 또 기분 좋습니다. 네.
저희도 또 호서대 자부심 갖고 있습니다.
네, 저희 호서대의 도움으로 이렇게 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더욱 빛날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조금
호서대.
네. <laughs> 아, 이제 학교는 그냥 학교고요. 이제 우리 선수님들의 그 연습과 들어가는 그 의지, 시간, 이것이 더 이제 대단한 것이죠.
네.
네.
그래도 학교에서 자체에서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저희들 장애인 체육을 육성화해 주시는데 정말 앞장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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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호서대 들어가셨잖아요.
네네.
네. 그전에는 어떻게 하셨어요?
그전에는 그냥 아, 아르바이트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호서대에서 또 이렇게 좋은 자리를 주셔가지고 또 운동에만 조금은 더 전념할 수 있게 돼서 어, 다음, 다음에 준비하는데 여유가 훨씬 있어요. <laughs> 아시아에서는 그래도 제가 이관왕씩 했으니까. <laughs> 네.
<laughs> 어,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어, 네.
이제 지금까지는 저 이제 그냥 혼자만 운동하고 그냥 우리 이렇게 시도 선수로만 했는데 제가 어딘가에 소속감을 가지고 운동한다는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호서대, 호선, 호서대학교에 제가 이렇게 소속돼 있다는 게 뭔지 모르게 뿌듯함도 있습니다.
그래도 학교에서 자체에서 이렇게 저희들 뭐 체육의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뭐 체육 선수를 이렇게 지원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네. 네. 네.
근데 호서대학교 자체에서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저희들을 해주시니까 저희 뭐 선수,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이런 좋은 기회를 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학교도 앞으로 좀 더 뭐 키울 수 있으면 키우고 더 많은 것을 한번 좀 이제 어, 노력해야죠.
네.
네, 지금
네.
감사합니다.
이번이 뭐 처음이시라며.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저희가 좋은 모델이 돼야 또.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저희들도 이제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어요.
네.
이제 처음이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저희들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있고
예, 예. 네. 네.
네.
향후로도 이런 것들 더 넓혀갈 수 있으니까
음.
네, 그러니까.
질문 하나 더 드려도 될까요?
네, 네, 물론, 네, 물론.
어떻게 저희 선수들을 이렇게 학교와 연결을 시킬 생각을 하셨는지.
네. 네. 네, 아, 그것도 그럼 우리 저 김주현 대표이사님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저 뒤에 계시네.
나오세요. 여기 비디오 막 찍고 하는데 여기 나오세요. 괜찮습니다. 그냥 나오면 나오시죠. 우리 김주현 에이블업
잠깐.
네.
대표이사님께서 이렇게 좀 소개해 주셔서 이렇게 또 인연이 됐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큰 아주 큰, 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제 손이 좀 있는데, 예, 예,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이제 그런 좋은 어떤 기회를 모범 사례로 잘 남겨서 또 우리 호서대뿐만 아니라 다른 직장이나 다른 데서도 이런 뭐 이렇게 어, 장애인들하고 함께하는 그런 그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호서대를 통해서 저희 저기 감독님도 계시고 다 계시지만 저희가 빛을 내지 못한 이런 나라의 저희 체육들이 조금 발전을 해가지고 장애인 체육이 조금 활성화되고 육성화되어 가지고 뭐 비장애인들 못지않는 대우를 받으면서 운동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부총장님, 체전이나 뭐 연습 때, 연습 때는 이제 옷을 이제 자유롭게 입거든요.
네. 네. 네네.
어떻게 유니폼 하나 호서대학교에서 하나
아, 좋죠.
네.
아, 그런 거 하면서 너무 좋지요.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평상시 이제 저희가 이제 연습할 때 체전 뭐 연습 전에라든가, 예, 그러면은 또 틀려져.
네, 그런 거 하면 하면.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러면 너무 좋죠.
그런 건 다 원래 해드리려고 계획하고
너무 감사하죠. 네. 네.
다 알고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 네.
네네. <laughs>
아, <laughs> 제가
얼굴에 다 써 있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 너무 감사하고요. 이번 나가셔서 건강하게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호서대 하면 파이팅 이렇게 하시죠.
네.
하나, 둘, 셋. 호서대
화이팅!
호서대학교는 일단 우리 기독교 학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공유하고 진정 나를 사랑하는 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벤처, 산학연, 그걸 다 합쳐서 우리가 그렇게 그 벤처 정신으로 나가는 학교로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벤처 정신 있는 학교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학교 교훈이 있는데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오늘 우리 선수들을 만났는데 딱 그게 느꼈습니다. 선수들이 이제 팔월 이십사일 날 도쿄 패럴림픽 나가는데 일단 열심히 응원했습니다. 건강하게 국가를 위해서 또 호서대학교 직원으로서 또 열심히 나가서 좋은 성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학생들 얘기하고 싶은 것은 네, 꿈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면 도전 정신 가지고 하면 우리 선수들처럼 이렇게 큰 대회 나가는 것처럼 할 수 있다는 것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학생들한테. 네.
호서대 화이팅!